안녕 여러분, 츄 언니예요. 츄츄. 오늘은 입체 스퀴시 만들기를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체리가 올라간 케이크 스퀴시예요. 츄 언니는 두꺼운 종이에 이렇게 조각 모양을 한번 그려봤어요. 양쪽 변이 구 센티미터가 되게 적당히 그려주니까 저기 사선 부분은 육 점 팔 센티미터 정도가 되더라고요. 츄 언니는 가장자리를 동그랗게 만들어줬어요. 이제 에이포 용지에 본을 떠주고 여기 옆면은 오 센티미터 높이로 그려줬어요. 그리고 본을 뒤집어서 하나 더 그려주고 똑같이 옆면을 오 센티미터 높이로 그려줬는데요. 여기는 케이크 둥근 부분까지 이어지는 부분이라서 길게 그려줬고 자로 재보니까 십육 점 이 센티미터 정도더라고요. 츄 언니랑 완전히 똑같이 만들 순 없겠지만 전개도 모양이나 만드는 방법을 참고하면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둥글게 이어지는 부분에는 날개를 두 군데만 조그맣게 달아줬어요. 이렇게 이어질 거랍니다. 칼 등으로 접히는 선을 그어주고 한 번씩 다 접어줬어요. 이제 색칠하러 가볼게요. 고고! 크림은 핑크색으로 슉슉 칠해줬어요. 달콤한 딸기맛 크림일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색칠!
이제 빵 부분을 칠해줄게요. 카스테라 색이랑 비슷한 색으로 칠해줬어요. 빨간 체리도 슉슉 칠해주고 조금 진한 핑크색으로 크림의 그림자를 칠해줬어요. 이제 조금 어두운 색으로 빵 부분에 그림자를 칠해주고 가운데 부분에 빨간 잼을 그려줬어요. 케이크의 데코레이션들을 알록달록 칠해주고 노란색 크림도 마저 칠해줬답니다. 짜잔! 색칠 완성! 오늘도 츄언니는 흰색 겔리롤 펜으로 반짝이 효과를 줬어요. 말랑말랑해 보여요. 가운데 고양이 캐릭터를 그려주고 테이프를 발라주면 완성! 이제 아까 접어놓은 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잘 접어줄게요. 이렇게 미리 접어놔야 나중에 조립할 때 편하답니다. 이제 날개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잘 붙여주고 스퀴시 전개도를 잘 접어서 꼭꼭 붙여줘요. 짜잔! 벌써 귀여운 케이크 모양이에요. 여기로 솜을 넣어줄 거예요. 이제 아까 양면 테이프로 붙였던 부분에 스카치 테이프로 한 번 더 튼튼하게 발라줄 건데요. 케이크 가장자리에 둥글게 이어지는 부분은 이렇게 테이프를 작게 잘라서 원하는 위치에 테이프를 슉 붙여준 뒤에 가위집을 조그맣게 내줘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그리고 꼭꼭 눌러서 붙여주면 둥근 가장자리도 예쁘게 테이프를 붙일 수 있답니다. 다른 동그란 스퀴시 만들 때도 참고해보세요. 짜잔! 이제 솜을 꽉꽉 채워볼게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짜잔! 솜을 다 채워졌어요. 너무너무 귀여운 케이크 종이 스퀴시 완성이에요. 고양이도 안녕! 이렇게 입체 전개도를 그려서 스퀴시를 만드니까 정말 케이크 같아요. 꾹 눌러도 천천히 올라오더라고요. 오늘은 주물주물 많이 만져봤어요. 빵실빵실, 말랑말랑. 너무너무 귀여워요. 오늘은 이렇게 츄언니와 입체 종이 스퀴시 만들어 봤는데요. 츄언니도 만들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